다 함께 찬송 이백육 장 부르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잠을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믿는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빛과 소금으로 세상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보내시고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요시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하나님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 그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며 돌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성령을 통하여 조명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깨달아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초대합니다. 내주하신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대로 결단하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제주도에 가 계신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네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 좋은 쉼 얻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여덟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서른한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였고 그의 조상 다윗의 길을 본받아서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곁길로 벗어나지 않았다. 요시야는 왕이 된 지 여덟째 해에 아직도 매우 어린 나이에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였다. 그의 통치 십이 년이 되는 해에는 산당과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 요시야의 지시로 사람들은 바알 신들을 섬기는 제단을 헐었다. 요시야는 제단 위에 있는 분향들도 부수게 하였다. 그는 또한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서 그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 그는 같은 일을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 지역과 저 멀리 사방이 다 폐허가 된 납달리 지역에 이르기까지 직접 가서 행하였다. 그는 제단을 헐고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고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분향단도 모두 부수어버리고 나서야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요시야는 나라와 성전을 깨끗하게 한 뒤 통치한 지 여덟째가 되는 때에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마아세야의 성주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 서기관을 보내서 주 그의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다. 이 세 사람은 힐기야 대제사장에게 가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온 돈을 그에게 건네주었다. 그 돈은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북이스라엘의 나머지 지역에 사는 백성과 유다와 베냐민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에게서 거두어 들인 것으로 성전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모아둔 것이었다.
그들은 이 돈을 주님의 성전 수리를 맡은 이 맡겼고 그들은 또 그 돈을 성전 직접 맡아 건축하는 이들에게 주어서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다. 그들은 그 돈을 목수와 돌 쌓는 이들, 이들에게도 맡겨서 채석한 돌과 도리와 들보를 만들 나무를 사들여 유다의 왕들이 폐허로 만들어버린 건물들을 손질하게 하였다. 그 사람들은 이를 정직하게 하였다. 그들 위에 네 명의 감독이 있었다. 모두 레위 사람들인데 므라리 자손 가운데서는 야핫과 오바댜, 고핫 자손 가운데서는 스가랴와 므술람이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맡아 하였다. 이 레위 사람들은 모두 음악에 익숙한 사람들 함께 있습니다. 그들은 목도꾼을 감독하고 각종 공사 책임자들을 감독하였으며 어떤 레위 사람은 기록원과 사무원과 문지기의 일을 맡았다. 아멘. 오늘은 잠깐 그림처럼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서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여덟 살쯤 되는 아이였는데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가 그의 신하들에 의해서 살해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반정이 일어났고 그 반정 가운데 자기의 목숨을 어떻게 부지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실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그 신하들을, 반정한 신하들을 다시 죽이고 그 신하들이 다윗의 자손인 그 아몬의 아들 어, 오늘 말한 이 요아스를 왕위에 올리는 일이 어, 이 전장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몬의 아들 요아스를 반정의 반정을 거쳐서 그렇게 여덟 살짜리 된 그 아이를 왕위에 올렸다. 그리고 오늘 삼십사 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아이의, 그 요아스라는 그 여덟 살짜리 아이의 심정으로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얼마나 황당하였겠습니까? 아버지는 갑자기 살해돼서 없어지고, 그리고 자기를 왕으로 올렸는데 자기 나이는 이제 겨우 여덟 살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일곱 살에 여덟 살에 왕에 오른 사람도 있습니다만 오늘 이 요아스는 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하였고 다윗의, 다윗을 본받아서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않고 길을 걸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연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성경은 일 절과 이 절을 통하여 요아스가 여덟 살의 왕이 되었다. 그는 삼십일 년 동안 어, 유다를 이스라엘을 치리하였다라고 일 절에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서른아홉 살 동안, 길지 않은 생애 동안 유다를 다스리면서 이 절과 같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중요한 이야기가 삼 절에 이렇게 부연 설명을 성경은 다시 하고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윗의 길을 걸었다라고 평가받았던 이 요아스가 어떻게 그러한 길을 걸었는지 오늘 그것을 함께 나누어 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셨는지, 우린 또 그 사명을 어떻게 이루어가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시야는 왕이 된 지 여덟째 해에 아직도 매우 어린 나이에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였다. 그의 통치 십이 년이 되는 해에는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 제가 왜 일 절에서 나왔던 이야기와 이 절에서 나왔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나서 삼 절을 읽어보자고 했냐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였다라는 이 문장 때문입니다. 제가 이야기로 말씀드린 여덟 살의 왕에 올라서 너무나도 황당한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는 다윗의 후손으로 십육 대 왕, 이스라엘, 아, 유다에는 모두 스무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십육 대 왕으로 자기의 세 명의 아들과 그리고 한 명의 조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마지막 시기, 정말로 참혹한 시기를 맞이하기 전에 하나님이 평가하신 좋은 왕의 마지막 왕입니다. 십육 대 왕입니다. 그가 여덟 살에 왕이 된 다음에 여덟째 해에 아직도 매우 어린 나이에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여섯 살 왕이 된 지 여덟째 해, 여덟 살에 왕에 올라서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덟 살에 하나님 찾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고 팔 년의 치리의 기간을 통해서 그가 성경에는 괄호 열고 괄호 닫고라고 되어 있지만 아마 많은 갈등, 갈등을 했던 모양입니다. 자기의 처지와 지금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지를 아마 깊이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팔 년이 되었을 때 아직도 매우 어린 청소년의 나이에 그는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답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구절 가운데 우리의 지금 청소년들에게 지금 우리의 청소년들이 이 청소년 시기에 수, 뭐 수련회를 위해 그런 행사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아이들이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거기를 맡고 담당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정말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모든 다음 세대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세대에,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을 스스로 찾기 시작할 수 있는 이 시대, 이 세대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렇게 다윗의 길을 쫓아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 이후에 통치 십이 년이 되는 해라고 말하니까 그 사 년 후에 스무 살 때에 이제 그는 그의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십 년째 되는 그, 어, 이십 년이 되는 십이 년이 되는 스무 살 때에는 산당과 아세라 목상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상이라고 하니까 뭐 불상 같은 거, 아로새긴 우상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형태를 가진 우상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진 뭐 다른 불교를 믿거나 다른 종교들을 믿는 사람들이 부적이나 그런 것들을 우상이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현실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앞세우고 있는 모든 것, 그게 우상입니다. 그게 돈이 되었든 자녀가 되었든 아니면 내 자신의 자존심이 되었든 하나님보다 앞서 있는 모든 것, 형태를 갖추고 있든 갖추고 있지 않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앞세워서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이 여러 가지 우상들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없애고 유다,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라고 요시야는 종교개혁의 첫 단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요시야의 지시로 바알신을 섬기는 제단들을 헐고 요시야는 분향단을 부수고 태양신이라고 붙여놓은 그것까지 전부 다 꺼내어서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서 제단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제사장들의 뼈, 여기에 있는 제사장들은 우상을 섬겼던 제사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겼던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그대로 불살라서 그리고 모든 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 요시야에 대한 이야기를 이미 삼백 년 전에 여로보암 앞에서 하나님이 예언하신, 예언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그 말씀이 어, 열왕기, 어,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로보암이 제단 앞에서 우상을 섬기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보내셔서 십삼 장 이 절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제단 쪽을 보고서 주님께 받은 말씀을 외쳤다. 제단아 제단아, 나 주가 말한다. 다윗의 가문에서 한 아들이 태어난다. 그 이름은 요시야다. 그가 너의 위에 분향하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너의 위에서 죽여서 제물로 바칠 것이며 또 그가 너의 위에서 그 제사장들의 뼈를 태울 것이다. 라고 언제 말씀하셨다고요? 삼백 년 전에 여로보암이 우상신을 섬기려고 제단 앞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요시야의 이름을 거명하시면서 요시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요시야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준비됨에 따라서, 그 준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표에 따라서 이 땅 가운데 와서 여덟 살의 왕이 되었고, 또 다윗의 길을 쫓아 그가 결단하고 어떤 신앙의 전수나 그런 것으로 그냥 모태신앙 안에 있는 것처럼 그냥 교회에 끌려온 것이 아니라 자신이 환경과 상황을 넘어 계신 하나님을 결단하고 나왔다라고 삼 절에 같이 우리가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는 아세라 목상을 헐고 유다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북이스라엘에까지 가서 그곳에 있는 모든 우상과 모든 목상들을 다 부수어 버리고 나서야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다라고 칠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앗수르가 통치하고 있었던 시절입니다. 이미 북이스라엘은 없어진 상태입니다. 그곳에까지 올라가서, 그것도 왕이 직접 올라가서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고 직접 가서 그 모든 일을 행하고 그 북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제거한 다음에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성전에 대한 소중함과 또 깨끗하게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요시야는 그, 그가 다윗의 길을 걸으면서 알았고, 성전을 깨끗이 한 다음에 그는 다시 한번 개혁을 시작합니다. 스무 살에 개혁을 시작해서 우상들을 다 밀어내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열여덟째 해가 되었다라고 하는 팔 절의 말씀은 그가 스물여섯 살이 되었을 때에 그때까지 모두 다 깨끗하게 한 그 모든 상태에서 이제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팔 절 말씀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자기가 모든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감당할 수 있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우고 그 각각에게 적절한 직임을 맡기고 그리고 그들을 믿고 그리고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전세를 스무 살 이상에 된 이스라엘 남자들은 성전세라는 걸 바칩니다. 예수님 때도 나오죠. 반세겔 성전세를 바치는데 그것을 원래는 모세의 율법에는 제사장들에게 드려서 제사장이 성전을 관리하기 때문에 그것을 성막에 사용했었습니다. 성전이 있기 전에는. 그런데 삼백 년 전에 솔로몬이 성전을 만들었을 때부터 삼백 년이 지난 지금 요시야의 때 이때에 와서 성전이 많이 회파되었습니다. 요아스라는 사-, 어, 왕이 잠시 성전을 보수하고 수리하기는 했으나 그 이후에 계속해서 그 안에서 그 할아버지 므낫세는 그 성전 안에다가도 산당을 만들고 했었던 일로 인해서 많이 훼손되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요시야는 그 성전을, 성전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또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계속해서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제사장들에게 바쳤던 성전세를 요아스 때에 와서 그 문 앞에 함을 만들어서 헌금함을 만들어서 그곳에 자유롭게 사람들이 와서 성전세를 내게 하였습니다. 그 성전세를 모아서 제사장에게 갖다 주고 그 제사장에게 갖다 준 것들을 각각 사람들이 자유롭게 일할 수 있도록 나누어 주어서 성전을 보수하는 이야기가 팔 절 이하로부터 계속 나와 있습니다. 성전을 보수하는 일을 요시야 때는 얼마나 크게 했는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어, 어떻게 어, 진행했는지를 어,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이 정직하게 일하는 그 일을 하는 것으로 들보를, 들보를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조금 회파돼서 수리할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리모델링 해야 될 정도로 많이 상해 있었던 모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시야를 통해서 이 성전들을 수리하게 만드시고 그리고 목도꾼들을 감독하고 각각 그들의 직임에 맞게 그렇게 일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요시야는 여덟 살의 왕에 올라서 하나님을 열여섯에 찾았고 그리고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우상을 회파하기 시작해서 스물여섯 살에 완성하고 그때부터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보수한다는 이야기, 또한 우상을 어, 갈아서 뿌리를 어, 없애는 그런 이야기들은 외형적으로 나타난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으로 가는 것, 하나님 앞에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단계들을 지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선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을 돌아보고 내 마음 상태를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무너졌던 것, 그것이 습관이 되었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었든 그런 모습들을 다시 한번 세워 리빌딩 다시 한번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열왕기상 십이 장 삼 절에 십이 장 삼 절에서 읽은 것처럼 그 계획을 요시야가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요시야의 인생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미 여로보암 삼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계획표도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내 능력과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의해서 진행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여러분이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계획표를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한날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삶을 살 것인지 우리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 우리의 주도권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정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계획 앞에 우리의 인생을 드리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려고 했던 것을 역사하실 수도 있고 늦게 하실 수도 있고 아예 하시려고 하는 것을 폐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모두 우리의 믿음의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인생의 계획표를 지금 차근차근히 따라가고 있는가? 오늘 우리의 삶을 요시야의 삶을 통하여 조명하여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오늘 하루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전밀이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우리를 조정하고 맞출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순종과 겸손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상황과 환경을 넘어서 계신 하나님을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또 어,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제주도에 가 계신 아까도 기도했지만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내외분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장과 환우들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어, 여러분들의 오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쓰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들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올리신 후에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요시야의 삶을 통하여 선한 왕 다윗의 길을 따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던 그러한 평가를 받았던 요아스, 어, 요시야의 짧은 삶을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셨고 요시야를 이미 예정하시고 택정하셔서 하나님 그 시기에 시대에 하나님 요시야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심을, 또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도 그를 세우고 써주심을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가운데 이루어진 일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 때에 하나님이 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깊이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와 민족과 또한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 또한 목회자들을 위하여, 목장을 위하여, 목자 목녀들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들려주고 맡겨진 환우들의 중보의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아뢰고 우리 마음의 심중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